오늘 말씀은 은혜의 나라입니다. 독일을 비롯한 유럽 초등학교 이야기입니다. 잘 사는 나라의 비결이 뭔지 아세요? 1등보다도 다 함께 사는 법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벌써. 이것이 핀란드, 스위스, 노르웨이, 덴마크 같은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들의 교육입니다. 아직 미국은 좀 뒤처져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아직도 주입식 교육이 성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에서 보았듯이 박성숙 씨가 쓴 꼴찌도 행복한 교실이라는 책에서는 꼴찌가 전혀 열등의식을 갖지 않습니다. 이 열등의식이 문제예요. 그게 우월감을 조장하거든요. 나중에. 한두 명의 뛰어난 사고보다도 모두가 함께 깊은 사고를 원하는 교육이었기 때문입니다. 구구단이나 몇 가지 공식을 암기하여 빨리 답을 찾는 주입식 교육이 아니었어요. 20세기 1등을 뽑는 경쟁 교육이 만든 괴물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히틀러 같은 전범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전쟁과 우월주의를 만들어냈어요. 강한 한 명을 만들어서 그 사람을 따라가는 위험한 교육. 우리는 1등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우리 자녀가 1등이라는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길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을 내려놔야 합니다. 그러나 독일은 이미 오래전부터 그런 잘못된 교육을 버리고 천국 교육을 시켜왔습니다. 빨라요, 벌써. 그들의 가르침은 누가 많이 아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많이 실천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지식과 교리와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지금 선진국에서, 그게 바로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에서 그러한 교육을 채택해서 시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원리가 오늘 말씀에 천국을 만든 주인의 논리에 숨겨져 있어요. 기가 막힌 주님의 비유 말씀이에요. 놀라워요. 어떻게 주님은 이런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상한 나라가 또 하나 있어요. 바로 은혜의 나라, 천국이죠. 여러분, 본문에 보면은 1절에 보면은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으니.
Very, very sensitive한 말씀이에요. 천국은 이른 아침에 나간 집 주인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에 오늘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왜 집주인은 아침 일찍부터 나갔을까? 그것은 나중에 제가 한번 보도록 하죠. 저는 오늘 포커스로 먼저 9절 10절을 보고 싶은 거예요. 9절 10절 한번 볼까요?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이상하죠? 그 집주인은 한 시간 전에 온 자나 아침에 일찍 온 자나 품삯을 똑같이 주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만드는 집주인의 생각은 세상 일꾼들과 생각의 기준이 너무 달랐어요. 그러자 먼저 온 자들이 집주인을 원망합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갑니까? 이런 경쟁사회에서 이해가 가지 않는 것이죠. 수천 년 전, 2000년 전에, 아니 태초에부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사회를 이렇게 만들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외면해버리고 지금 엉뚱한 세상을 만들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거기에 찌들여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최고인지 알아요, 지금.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시키는 거죠, 당연히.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게 아니야. 너무 중요한 소사이어티, 사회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회를 말한 것은 이것이 가장 핵심 구절입니다. 아니, 11절, 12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했어요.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어떻게 품삯을 줄 수 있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말이 안 되죠. 이건 unfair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냐고요? 집주인이 문제입니까? 일꾼이 문제입니까? 도대체 여기는 한 사람이 문제인 것 같아요. 집주인의 논리는 13절에 나와요. 나는 잘못이 없다. 너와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을 주었지 않느냐 그래요.
일꾼의 논리는 뭐예요? 나중 온 자나 일찍 온 자나 왜 똑같이 주느냐 이거예요. 집주인의 두 번째 논리는 뭐인지 아세요? 15절에 나와요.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그랬어요. 아니, 내 뜻대로 하는데 나의 관대함을 네가 무시하느냐? 시기 질투하느냐? 이걸 우리가 종합적으로 봅시다. 그 집주인의 계산법과 일꾼의 계산법의 기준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왜 달랐을까? 그 집주인은 일하는 공적대로 주는 기준이 아니었어요. 독일의 학교 교실은 꼴찌도 행복한 교실이라고 했듯이 이 천국의 주인은 모두에게 똑같은 행복을 주었습니다. 모두가 함께 가는 경쟁이 없는 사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회였습니다. 일찍 온 자나 늦게 온 자나 똑같은 품삯을 주었던 주인의 경영 마인드는 세상 품꾼의 생각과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요즘 그런 사람 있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왜 불만을 가졌냐고요. 아니, 주인은 왜 공적대로 주지 않았냐고요. 이 두 개가 상충돼요, 지금. 우리의 혼돈된 머릿속에는 두 가지 질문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생각해 보죠. 만약에, 이제 풀어가 봅시다. 만약에 늦게 온 자가 당신의 동생이라면, 만약에 늦게 온 자가 당신의 부모라면 기분 나빠요? 감사할 일이죠. 만약에 늦게 온 자가 당신의 부인이라면, 당신의 남편이라면 기분 나빠요? 감사할 일이죠. 모두가 사랑하는 한 형제로 생각했을 때는 원망이 아니라 감사한 일이겠죠. 그렇죠? 풀어가 보자고요. 우리는 근데 남을 남처럼 생각해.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사람이 한 형제요, 한 몸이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따로따로 계산해요. 16절을 한번 볼까요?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참 이 말씀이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천국에서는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노력했어도 꼴찌할 수 있어. 그리고 꼴찌가 1등할 수도 있어. 이 말과 똑같아요. 이것이 천국 주인의 원칙입니다. 원칙인데 어떻게 해요?
이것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죠. 천국은 인간의 노력과 행위로 갈 수가 없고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로 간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뷰티풀. 너무 좋죠. 여러분, 천국을 시험 봐서 간다 생각해 보세요. 1등부터 100등까지만 천국, 101등부터는 다 지옥이야. 얼마나 살벌하겠는가. 천국을 돈 많은 순서로 가보세요. 돈이 많은 사람은 비행기를 타고 천국을 가는 거야. 돈 없는 사람은 여기서 그냥 살아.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경영의 원칙이에요. 그곳은 내가 일을 더 많이 함으로 더 큰 보상을 받는 곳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천국은 뭐예요? 은혜의 나라예요. 오늘 제목처럼 은혜의 나라, The Kingdom of Grace. 그럼 이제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제 말씀이 서서히 제 마음속에 젖어 들어올 거예요. 1절에 보세요. 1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랬어요. 천국은 집주인과 같다. 와, 놀라운 말씀이에요. 천국은 그 집주인의 경영 마인드와 같다 이거예요. 천국은 주고 싶어서 안 달라는 그 집주인의 깊은 은혜와 같다 이겁니다. 1절에서 모든 것이 다 나와요. 그걸 하나 해석하기 위해서 쭉 나온 거죠. 천국은 나와 같다. 그게 예수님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 집주인의 경영 마인드는 무엇인지 아세요? 그는 이른 아침부터 early in the morning이란 말 여러분 많이 쓰죠? 이른 아침부터 일하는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9시, 12시, 15시, 17시에도 일꾼을 계속 찾아나가섭니다. 놀고 있는 품꾼을 들여보내려고. 거기 보면은 오늘 말씀에 품꾼을 들여보내려고 2절에 그게 키포인트예요. 키워드예요. 품꾼들은, 노동자들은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거기 보니까 저는 일자리가 없어서 아직 일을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주인을 만나서 일을 하게 됐다니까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런데 나중에 한 시간 일만 품꾼에게도 똑같이 품삯을 주었다는 거. 그게 경영 마인드의 최고예요. 그 집주인의 목적은 한마디로 우리는 거기서 뭘 볼 수 있냐면 그 집주인의 목적은 포도 수확보다도 품꾼들의 일자리에 더 포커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게 주인이지 않겠어요? 우리 집에 그냥 8명의 식구가 있다 생각해 보세요. 얘를 일을 다 부려가지고 큰 수확을 얻는 것이 엄마 아빠의 뜻입니까? 아니에요. 애들이 먹고 살게 해주는 것이 엄마 아빠의 뜻이지. 그게 바로 천국의 주인의 경영 마인드예요. 한마디로 천국의 주제는 포도원의 수확이 아니라 일꾼의 일자리 창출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성경이 쫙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어디서 들어봤어요? 주인인 자기의 행복보다도 일꾼들의 행복에 더 포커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집주인의 모습은 기쁨과 열정과 설렘과 은혜로운 모습이 느껴졌어요. 너무 아름다워요. 그 집주인처럼 우리들도 하루를 시작하면 천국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에요. 기쁘게 시작해요. 열정을 가지고 시작해요. 익사이팅, 설렘을 가지고 시작해요. 은혜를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침 일어나자마자 피곤해. 또 직장에 가야지. 이게 무슨 천국입니까? 내가 힘들더라도 열심히 가서 내 동료들을 도우면은 오늘 또 재밌는 점심을 먹을 수가 있지. 자기 직업을 돈 버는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있잖아요. 내 자신을 만들어가는 걸로 생각해 보세요. 이게 바로 오늘 경영 마인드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한마디로 청지기 사업입니다. 이게. 그 집주인은 어떻게 천국을 만들었을까요? 천국 주인은 첫 번째, 공적대로 주지 않고 참여한 모두에게 똑같은 행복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 않습니까? 둘째, 이기적인 일꾼과 계산의 기준이 달랐어요.
이기적인 일꾼은 경쟁의 원리로 공적대로 계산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주인은 다 함께 똑같이 줌으로 다 함께 사는 법을 가르쳐 줬던 것이죠. 셋째, 천국의 주인은 한 시간만 일한 자를 불쌍히 여겼어요. Compassion. 그 시간에 대한 상만 받아가면 그 가족들이 저녁 식사를 준비할 돈이 없는 줄을 아셨어. 이것이 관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이 세 가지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예요. 결론적으로 천국은 achievement, 공적이 아니라 은혜라는 것이에요. 천국은 공적이 아니라 은혜로 가는 것이에요. 믿습니까? 내가 헌금을 많이 한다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사람을 많이 전도했다 해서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해서 여러분 헌금 안 한다거나 전도 안 하면 안 돼요. 내가 막 주일 성수를 한 번도 빠짐없이 했다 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노력과 나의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공적으로 천국 가려고 한 것이 너무 많죠. 우리들도 은혜를 베풀면 천국이 된다는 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희들도 은혜를 베풀어야지. 그러나 자기 공적을 자랑하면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16절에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 그러니까 공적대로 쭉 줄을 세웠어요. 그래서 1등부터 꼴등까지 넌 공적이 없어서 천국 못 가겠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바꿔버려요. 뒤로 돌아. 그래서 꼴등이 <laughs> 1등이 될 수 있도록. 알겠어요? 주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이게. 늦게 온 사람의 양심은 그 주인의 관대하심과 은혜로우심을 깨우쳤을 거예요. 내가 다음에는 더 빨리 가서 더 열심히 일해 드려야지. 감사를 느꼈을 거예요. 그 양심을 우리가 어떻게 교육을 통해서 고칠 수 있습니까? 인간의 양심은 교육으로 바꿀 수 없고 은혜를 받아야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의 양심이에요, 이게 바로. 불쌍한 조카를 위해서 빵을 훔친 레미제라블의 장발장도 19년 동안 교도소에서 그 양심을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미리엘 신부의 은혜로 그 양심을 고치고 불쌍한 사람을 돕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이에요. 결국 게으름뱅이 늦게 온 자는 그 주인의 은혜로 부지런해졌던 것입니다. 믿습니까? 저는 그걸 알아요. 저는 그 한 시간이라고 똑같은 품삯을 받아간 품꾼이 해질녘 집에 돌아가면서 흐느적거린 감동의 눈물을 압니다. 그 늦게 온 게으름뱅이가 나였거든요. 세상에 이럴 수가 있을까? 나는 감히 생각할 수도 없었는데 그 주인은 어떻게 내 딸아이가 아파도 병원에 데려가지 못한 사정을 알았을까? 이것이 은혜를 입은 자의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만 잘 사는 나라, 너 1등에 1등 해야 돼. 맨날 이것만 생각했던 이 머릿속에는 우리는 많은 후배들을 학대하는 생각뿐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 같이 잘 사는 나라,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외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것이 바로 은혜의 나라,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은혜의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우리는 할 수가 있어요. 은혜를 입은 자니까. 믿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은혜를 받았을 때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은혜를 입은 자이오니 은혜 나라를 이 세상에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업을 하든 교육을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뛰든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